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루 일과가 자 끝났습니다. 지금 다 끝나고 지금 자 퇴근하려고 하는데, 자 봐보세요. 지금 브러쉬 지금 비가 지금 오늘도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근데 지금 자 봐보세요. 자, 여러분들 저 보이시나요? 브러쉬가 드드득 소리 나죠? 드드득. 자, 봐보세요. 지금 자, 봐보세요. 자, 이거 보이시죠? 드드드득 드드드득. 자, 이거 없애는 방법 아신가요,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퇴근하다 말고 지금 퇴근 차림이죠? 자, 거울에 비친 모습, 퇴근 차림입니다. 지금 일 끝나고 지금 가려고 하는데 마치 생각이 났어요. 자, 보세요. 지금 여기서 올라갈 때 브러쉬가 꺾어져 있죠. 이렇게 보시면 꺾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꺾어져 있는 상태를 이제 우리가 이제 소리 안 나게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 보세요. 지금 이쪽은 누워 있죠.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지금 브러쉬 자세히 보시면 누워 있어요. 이렇게 누워 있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게 보이신가요? 누웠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브러쉬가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으니까 이렇게 반대로 꺾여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반드시 해야 되는데 이렇게 꺾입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드드득 하는 거예요. 계속 브러쉬가 사용하다가 멈춰 있다 보니까 뭐 맑은 날이나 이렇게 지금 이제 비가 이렇게 많이 흥건히 왔지만 멈췄을 때, 자, 이런 것은 어떻게 간단히 해결하냐면, 자, 봐보세요. 공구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여기 들어 올립니다. 올려서 이거를, 자, 보세요. 이거를 잡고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자, 브러쉬 날이 봐보세요. 자, 이제 반드시 섰죠? 반드시 섰죠? 요 보세요. 섰는가요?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자, 봐보세요. 뿌드득 소리가 전혀 안 납니다. 자, 봐보세요. 어때요? 난가요? 안 나죠? 드드득 소리 안 나죠? 이거는 뭐 고장이 아니라 뭐 이제 뭐 생활 속에 꿀팁이다 보니까 지금 제가 퇴근하려다가 마침 또 생각이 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니까 뭐 이렇게 드드득 소리가 난다. 그러면 브러쉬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누워있는 방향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것을 브러쉬를 살짝 이렇게 휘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요. 자, 이렇게 세웠다. 그러면 꺾어주는 거죠. 이렇게 돌리면 봐보세요. 이렇게 돌리면 이게 비틀어지죠. 되냐면 여기 비틀어지죠. 비틀어지면서 이 방향을 맞춰주는 겁니다. 한번 해보시면 원리를 간단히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꾸 저 상호가 간판에 나와가지고 또 찾아오실까봐 못 보여드리겠는데 <laughs> 요즘에는 많이 찾아오십니다. 어떻게 아신가 모르겠어요. 그냥 영상만 봐주면 좋겠어요. 이제 제가 오시면 참 부담스럽고 하니까. <laughs> 공업사 홍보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을 이렇게 이제 오시면 그래도 이렇게 너무 고장 수리에 대해서 이렇게 난감해 하시거나 여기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거니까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촬영하는 거니까 굳이 안 오셔도 저는 댓글로 이렇게 알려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장사하고 뭐 저는 그런 저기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너무 바가지 요금이나 뭐 이런 것이 난무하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제대로 차를 수리하자, 이제 이런 차원에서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게 브러쉬 영상 잠깐 남겨봤는데 오늘 비가 많이 왔어요. 참고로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친 김에 한번 해본 거죠. 내친 김에. <laughs> 자, 저도 퇴근해야겠네요. 저녁밥을 먹고 해야 되니까. 자, 이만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